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모의 마음입니다. 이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두 번째 옥에 갇혔을 때에 쓴 것입니다. 그때가 주후 66년, 67년경입니다. 네로 황제 통치 말년에 다시 체포되어서 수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자유를 다 뺏기고 사슬에 묶여 마머틴 지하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이 대단히 안 좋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생애가 끝날 때가 된 것을 어느 정도 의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쓰고 나서 불과 1년도 채 안 돼서 주후 67년, 68년경에 로마 근교에 있는 오스티안 거리에 있는 에서 네로 황제의 명에 의하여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바울 사도의 목을 친 자리가 지금 예배당이 지어졌습니다. 새 샘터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세워져 있고, 전해지기로는 바울 사도의 목이 떨어진 그 자리에 샘이 났어요. 하나, 둘, 세 개가 샘이 나서 새 샘터 교회라는 이름으로 지금도 있고, 저도 로마에 한번 가서 거기를 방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가까이 있었던 동역자들이 하나둘 다 떠나가 버리고 없었습니다. 이제 주변에는 자기의 주치의라고 할 수 있는 누가복음을 기록한 의사 누가만이 옆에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옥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자신의 생명이 오래 남지 않은 것을 느낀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 디모데 후서라는 편지를 썼습니다. 까닭에 디모데 후서를 읽어보게 되면 부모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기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부모의 마음이라고 한 것입니다. 먼저 부모는 자녀에게 무엇이든지 다 주고 싶어하는 바보입니다. 천성적으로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자식이 똑똑하고 잘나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옛말에 고슴도치도 제 자식은 사랑한다고 그랬지요. 고슴도치가 아들을 끌어안을 수 있을까요? 못 끌어안을까요? 못 끌어안겠지요? 아닙니다. 고슴도치는요, 아들도 자기 새끼도 끌어안을 수가 있고요, 부부끼리 또 함께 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고슴도치 털이 그렇게 뻣뻣하지가 않아요. 상당히 부드러워요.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을 때는 이 털이 아주 부드러운 털이에요. 근데 자기를 공격하는 대상이 나타날 때에 우리 이렇게 머리가 서는 것처럼 털이 딱 서요. 서면은 이것이 침이 되고 이것이 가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슴도치가 제 자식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떤 부모든지 자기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 그리고 자식에게 모든 걸 다 주고 싶어 하는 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다윗을 보세요. 아들 가운데 정말 망나니 같은 아들이 있었는데 압살롬 아닙니까? 자기 아버지 왕위를 뺏으려고 예루살렘을 쳐들어왔습니다. 다윗은 싸우지 않습니다. 신기하지요? 아들이 쳐들어왔다는 얘기 듣고 서둘러서 성을 빠져나갑니다. 자식은 부모에게 칼을 겨누지만 아버지는 아들에게 칼을 겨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루살렘을 포기하고 멀리 떠나가 버리고 맙니다. 나중에 그의 부하들이 이제 압살롬의 군대와 전쟁을 하게 될 때에 다윗이 당부한 게 있지요. 자기 부하들에게, 군대 장관들에게 당부한 게 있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 너희들은 나를 위해서 너그러이 대우해 주어라 당부했습니다. 근데 그 말 들었나요? 요압이 그 말 안 듣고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펑펑 울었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 대신 죽었으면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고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자기 아들에게 나라까지도 다 주고 싶어하는 바보 아버지였습니다. 여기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면서 1장 2절에 뭐랬습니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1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한다고 그랬습니다. 원래 디모데는 결혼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없어요. 자식이 없는 이 바울 사도였습니다만은, 그러나 그에게는 육신의 아들보다 더 소중한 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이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었어요. 믿음의 아들이었어요. 아들 중에도 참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가리켜서 사랑하는 아들, 참 아들, 이런 말을 쓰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보낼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디모데가 가지 못하고 에바브로디도가 갔습니다만은, 굳이 디모데를 보내는 이유는 골로새, 미안합니다. 이 빌립보서 2장에 말 나오는데 뭐라고 말하냐면은, 내 사정을 가장 잘 얘기해 줄 사람은 디모데밖에 없다. 너희 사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도 디모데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가 가야 될 자리에 갈 수가 없으면 언제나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바울은 그때 옥중에 있었거든요. 갈 수가 없으니까 디모데를 보냅니다. 바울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진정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이렇게 자녀에게 무엇이든지 다 주고 싶어하는 바보입니다.
그러면 부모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애써 모은 재산을 물려주고 싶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후에 가난하고 힘들게 살면서도 집 한 채만큼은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어 하잖아요. 우리 딸이 그래요. 엄마, 왜 걱정을 해요? 뭐를? 저희 집사람 걱정이야. 우리 은퇴하고 나서 당신 먼저 죽고 나면 난 뭐 먹고 살아? <laughs> 내가 늦게 죽을게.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제 딸이 그래요. 엄마 집 있잖아. 그 주택연금 들으면은 평생 거기서 엄마 생활비 다 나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어. 이렇게 말해요. 근데 저희 집사람 생각도 그럴 것 같아요. 그 집 한 채라도 아들, 딸에게 물려주어야지 줄 게 뭐가 있나? 이게 부모의 마음인가 봐요. 나는 좀 가난하게 살고 힘들게 살아도 그래도 집 한 채라도 아들, 딸에게 물려주면 반반 나눠 가지면은 좀 어깨 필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우리만이 아니고 대부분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가장 귀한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은 재산이 아닙니다. 값진 신앙의 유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낳은 귀한 육신의 자녀들 이렇게 귀한 믿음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다르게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떤가? 내 믿음의 유산을 그대로 지금 물려받고 있는가? 나와 같이 소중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예수 안에 있는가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그 믿음을 물려받지 못했다면 내가 숨을 거두기 전에, 내가 눈을 감기 전에 가장 귀한 재산, 가장 귀한 유산인 믿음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부모의 마음에서 자녀는 언제나 떠나지 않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집을 나간 탕자를 한없이 기다리는 아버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아들이 말 잘 듣는 착한 아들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못난 아들이기 때문에 더 걱정을 하고 기다렸습니다. 재산을 다 가지고 갔는데 이거 가지고 제대로 살기나 할까 걱정이 됐습니다. 물론 나중에 허랑방탕 거지가 돼서 돌아올 때에 먼저 알아보고 뛰어나간 사람이 아버지더라고요. 이렇게 아버지는, 부모는 늘 자식을 기다리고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디모데후서 1장 읽지 못하겠습니다만은 3절, 4절, 5절의 말씀 보게 되면은 바울이 디모데를 생각하고 있는 애틋한 마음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자녀들을 위해서 밤낮 눈물로 기도합니다. 3절에 그랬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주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이렇게 말하지요. 바울이 한 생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알고 있습니까? 전도한 사람이 얼마나 많고 그가 세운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많은 교회가 있고 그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 바울이 항상 기도할 때마다 잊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라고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에게 디모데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사람이었고 항상 생각이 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거기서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바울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믿음이 예전보다는 많이 장성하게 됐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부모가 볼 때는요, 다 커서도 아이예요. 마음이 놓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당장이라도 자신이 달려가서 디모데의 사역을 돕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를 위해서 밤이나 낮이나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언제나 눈물의 기도가 마르지 않는 법입니다. 또한 부모는 늘 자녀들이 보고 싶고 만나고 싶습니다. 여기 디모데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디모데가 늘 보고 싶었습니다. 4장에 보게 되면 바울이 디모데를 얼마나 보고 싶었는가 알 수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4장 9절에 뭐라고 그랬지요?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에는요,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에는요, 네가 올 때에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특별히 책은 성경입니다. 가죽 중에 쓴 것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21절에는 또 뭐라고 말합니까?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어서 와라, 어서 와라. 몇 번이나 말했어요. 5번, 6번 반복해서 다시 어서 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잊으려고 해도 잊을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에 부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바울은 늘 디모데를 생각할 때만 눈물이 났습니다. 바울도 눈물의 사람이었지만 디모데도 마찬가지 눈물의 사람이었습니다. 둘이 헤어질 때 얼마나 부둥켜 안고 울었겠는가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그 눈물 흘리던 디모데의 모습을 잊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디모데가 보고 싶었습니다. 또 디모데가 보고 싶은 이유는 기쁨을 얻기 위함이었다고 말합니다. 너 보기를 원함은 4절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철부지했던 디모데가 이제는 나이도 많이 먹었습니다. 제대로 장성을 했습니다. 그 모습이 보고 싶었어요. 에베소 교회 거짓 교사가 우글거리는 교회였습니다. 그런 데서 어린 나이답지 않게 목회를 잘하고 있는 디모데가 보고 싶었습니다. 또 에베소 교회는 연세 많으신 장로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틈바구니에서 나이가 어리다고 업신여김 받지 않고 있는 영적 지도자로서 든든히 서 있는 대견한 디모데가 보고 싶었습니다. 디모데를 보기만 해도 기쁠 것 같았기 때문에 보고 싶다고 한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곁을 지나갔지만 이렇게도 가슴 저미도록 디모데가 보고 싶고 생각이 나는 것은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 때문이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꾸밈이 없는 믿음, 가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진실한 믿음을 보고 싶었어요. 그 믿음은 외할머니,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아온 소중한 믿음의 유산이었습니다. 그래요. 이것처럼 부모님은 늘 자녀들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된 여러분들 할 수만 있으면 자주 찾아가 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많은 세월 남지 않았습니다. 부모님 돌아가실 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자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 말씀은 늘 반대로 들어야 돼요. 늘 뭐라고 말하지요? 갈게 그러면 바쁜데 뭘 와, 오지 마 이러신다고요. 그러면 또 얼마나 말씀에 순종 잘하는지 안 가. 청개구리처럼. 부모님 말씀 반대라고 했어요. 무슨 말일까요? 바쁜데 오지 마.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바빠도 와라. <laughs> 지금도 내가 2부 때는 그 말하면 안 돼. 우리 장모님이 이제 우리가 간다고 그러면 늘 한 얘기가 그래요. 바쁜데 뭐라 오냐고. 오지 말래요. 또 우리 집사람 말 잘 들어 안 가. 그러면요 며칠 후에 전화가 왔어. 야, 앞집에 누구도 왔더라 야. 뒷집에 누구도 왔더라 야. 내가 그러죠. 거봐 가자니까 엄마가 오지 말랬어. 예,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그래요. 바쁜데 뭘 오냐. 아, 없는데 무슨 용돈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부모가 하시는 말씀은 자식이 하는 말은 언제나 반대입니다. 애들은 부모님보다도 부모가 사주는 선물을 더 좋아합니다. 그렇죠? 근데 부모님은요, 애들이 들고 오는 선물보다도 부모님, 자식들의 얼굴을 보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모가 아무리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런 부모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자녀가 복이 있는 자녀입니다.
애로운 마음에 디모데를 보고 싶어하는 바울이 걱정하는 게 있습니다. 행여나 디모데가 자기가 옥에 갇혀있는 이걸 보고 부끄러워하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아들 디모데야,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왜? 자신이 옥에 갇힌 것은 무슨 나쁜 짓을 해서 갇힌 것이 아니잖아요. 주의 증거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갇힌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가 있어 잘못이 있어 갇힌다면 부끄러운 일이겠지만은 주님을 위해 갇혔기 때문에 자기는 조금 더 부끄럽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고난에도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죄가 있어 받는 고난이 있고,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이 있고, 그리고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이 있다고 그랬어요. 잘못하고 나서 매를 맞으면 무슨 자랑이 되겠습니까마는 억울하게 애매하게 고난 당해도 예수를 생각하면은 이것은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하물며 주님을 위해서 고난 당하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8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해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부모가 자식이 고난당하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어떤 스승이 제자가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겠습니까? 그러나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바울은 자신도 이 고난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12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나를 알고 나를 의탁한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의탁하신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분에게 생사화복을 다 맡겼습니다. 모든 걸 의탁을 했습니다. 자신에게 준 생명이 끝나는 그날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능히 지켜줄 것을 확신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에 갇히는 것도 부끄럽지 않고 죽는 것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사명을 완수한 사람에게 죽음은 안식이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보다 여러분의 부모는 많이 배우지 못했습니다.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배우지 못했어도 부모보다 위대한 스승은 없습니다. 아까 루스벨트 대통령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를 위대한 인물로 만든 스승을 다 소개했는데 한마디 말했죠. 한 사람 빼먹었다고. 그 빼먹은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나의 어머니였다. 나의 최고의 스승은 어머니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레이건도 그렇게 말하고 존 F 케네디도 그렇게 말하고요. 아무리 부모가 초등학교도 못 나왔다 하더라도 부모보다 위대한 스승은 없습니다. 못 배웠다고 해서 무시할 것 아닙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겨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은 한국 교회가 지키는 어버이 주일이면서 또 나라가 지키는 어버이날이네요. 이렇게 딱 맞는 날도 흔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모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디모데처럼 하나님 앞에서 밝고 신실하게 성장하고 있습니까? 혹시 예전에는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지금은 이전과 같지 않은 것은 아닌지요? 그렇다 그러면은 바울처럼 항상 눈물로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평생 나를 위해서 고생만 하시다가 어느덧 인생의 막바지 남은 길에 외롭고 쓸쓸히 걷고 계시는 부모님을 한시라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위해 효도드릴 수 있는 그때까지 부모님은 기다려주지를 않습니다. 아직 곁에 계실 때에 조금이라도 더 기쁘시게 해드릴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해보고 당장 실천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부모의 사랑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통하여 부모를 섬기는 것을 배우게 허락하셨습니다. 나에게 부모가 계시다는 것을 감사하고 아직까지 살아계실 때에 내가 부모님을 위해 기쁘시게 해드릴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늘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해드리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